네, 이번 시간에는 최근 R9 버전의 New Feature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R7 2tier 제품을 쓰셨던 고객들이 최근에 Windows 10과의 호환성이라든지 최신 DBMS라든지 여러 가지 운영 환경상의 변화들로 인해서 최신 버전인 R9으로 많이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네, ERE는 현재 2020 R2 버전이 R9 버전의 최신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RE는 현재 Standard Edition과 Workgroup Edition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기존에 저희 모델 마트라고 하는 repository를 쓰셨던 고객이라고 하시면 ERIN Workgroup을 도입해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RIN과 그다음에 기존의 Add-in이라고 불렀던 것이 현재는 제니랩 ERA 버전 9.1 버전으로 새롭게 기능이 많이 향상되어져서 나와 있습니다. ERA를 통해서 표준과의 연계라든지 각종 일괄 작업, 모델 구조의 품질을 검증한다라든지 현재 모델 단위로 또는 전체 repository에 있는 모델들을 조회하시거나 귀사에서 사용하시는 다양한 양식의 사용자 산출물들을 자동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존의 WebViewer라고 불렀던 제품이 제니랩 ERV 9.1 버전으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IE만 제공했었는데 현재는 크롬이나 IE 멀티 브라우저에서 가능하시고요. Non ActiveX를 통해서 HTML5와 기반으로 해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많은 기능들이 좀 추가되었는데요. 뭐 다이어그램 상에서 entity를 이동하신다라든지 scrolling을 한다라든지 이런 부분도 가능하시고 ERD를 손쉽게 캡처해서 출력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까지도 최신 버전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ERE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글로벌하게도 넘버원 제품이고요. 현재 국내에는 70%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의 상용 메타 솔루션들과 130개 이상의 구축 사례를 가지고 있어서 ERIN과 메타 연계를 하는 경우에 별도의 추가 작업 없이 API 기반으로 손쉽게 연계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보시는 R9 제품은 기존의 2tier 제품이었던 ERIN이 3tier 제품으로 바뀌었고요.
ER인 클라이언트와 그 다음에 웹 어플리케이션 형태로 저희 repository MART 서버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ERV를 도입하신 고객 같으면 마찬가지로 웹 서비스로 제공이 될 거고요. ERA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메타 솔루션과 연계해서 표준 기반으로 속성을 생성하시거나 갭 분석을 하셔서 표준을 동기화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는 형태가 현재 데이터 모델 관리 시스템의 최적의 구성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R9에서 보이시는 화면이 기존의 화면에 비해서 굉장히 fancy하게 바뀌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기존과 마찬가지로 좌측에 모델의 내용들을 보실 수 있는 모델 explorer가 tree view 형태로 제공이 되고요. 상단에 보시면 리본 메뉴를 통해서 보다 더 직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사용자가 ERD를 편집하거나 하시는 모든 작업들이 액션 로그로 저장이 되어져 있고 이것을 통해서 원하는 시점으로 손쉽게 undo나 redo 이러한 것들이 가능합니다. 또한 R9에서 새롭게 들어온 기능 중에 Overview Pane이라고 하는 minimap을 통해서 ERD를 빠르게 내비게이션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R9에서 모델 관리 구조가 조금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에 repository 기반으로 모델을 관리하신다라고 하시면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거기에 모델이 저장이 되고 모델 안에는 여러 개의 주제 영역들을 가질 수 있는 3단계의 구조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9 버전부터는 주제 영역 하위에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노드가 하나 더 생겨서 계층적으로 모델 관리를 보다 더 손쉽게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repository의 라이브러리도 무제한적으로 계층적으로 구성을 하실 수 있도록 함으로써 모델 관리가 보다 더 유연하게 된 측면들이 달라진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세 번째로는 사용자 편의성 부분들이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explorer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minimap이라고 하는 것이 제공이 됨으로써 보다 더 큰 모델 내에서 다이어그램들을 내비게이션 하기가 좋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이어그램들을 잘 배치하시고 하는 것들이 필요할 때 기존의 수작업으로 했던 부분들을 5가지 레이아웃 옵션을 통해서 손쉽게 전체 다이어그램이나 영역별로 다이어그램들을 layouting을 자동으로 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이어그램 상에서 기존의 column을 정렬해서 볼 수 있는 기능들이 제공됨으로써 훨씬 더 다이어그램들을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physical model이라고 하는 것에서 column name과 뭐 데이터 타입과 null 여부를 본다라고 하셨을 때 column name, 데이터 타입, null 여부가 정렬이 되어져서 보여짐으로써 다이어그램이 훨씬 더 보기가 좋아지셨습니다. 네 번째로 다이어그램 시각화 부분입니다. 다이어그램 상에서 관계선에 mouse over를 하시면 PK와 관계 맺고 있는 FK들이 highlighting이 되는 기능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보다 더 업무적인 관계들을 다이어그램 상에서 보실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DB 연동 부분이 되겠습니다. ERE는 새로운 버전이 나올 때마다 최신 DBMS들을 버전별로 그 feature들을 지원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이 되는데요. 현재 오라클 19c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DBMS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뭐 최근에 Hive라든지 Netezza라든지 Postgre라든지 이런 DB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섯 번째로 일괄 작업 편의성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RIN 상에서 bulk editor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손쉽게 모델 내에 있는 정보들을 엑셀 다이어그램 상에서도 ERIN 기능상에서도 편집을 하실 수가 있고, 보다 더 편리하게 CSV 파일 형태로 내려서 엑셀에서 작업을 하신 뒤에 바로 엑셀 파일을 import해서 일괄로 변경을 할 수 있는 bulk editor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은 사용하시다 보면 뭐 속성명이나 이런 명칭들을 한꺼번에 바꿔야 된다라든지 데이터 타입을 한꺼번에 바꿔야 된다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일괄 작업이 필요할 때 모델 내에서 각각의 편집기에서 작업하시기보다는 엑셀로 빠르게 편집하셔서 일괄로 업데이트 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로 표준 기반 모델링 부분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R7을 사용하시는 고객들도 ERIN과 add-in 모듈이라는 걸 통해서 메타 시스템과 연계해서 표준 기반으로 모델링을 하셨을 텐데요. 기존에는 메타와 연계할 때 SQL 패키지를 통해서 저희가 연계가 되었다면 이제 R9부터는 API 기반으로 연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도 더 빨라지고 구현하는 데 있어서도 별도의 수고로움이 없이 국내 상용 메타들과 다 연동 구축 사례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추가적인 작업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meta와 양방향으로 연계가 되어 있다라면 제니랩 ERA를 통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속성 기반으로 속성을 자동으로 생성하신다라거나 아니면 현재 모델과 표준과의 갭 분석을 하셔서 표준의 내용들을 바로 모델에 동기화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들을 여전히 add-in에서 제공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보다 더 편리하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덟 번째로는 저희 repository인 마트가 2tier에서 3tier 아키텍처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뭐 본사의 자료 같으면 3tier 아키텍처를 채택하면서 기존보다 훨씬 더 빨라진 성능과 안정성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저희가 많은 금융권에서 R7에서 r9 환경으로의 업그레이드를 진행했을 때 기존보다도 훨씬 더 빨라진 성능 그리고 안정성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네, 아홉 번째로는 점점 더 모델 자산에 대한 인식과 보안성에 대한 요구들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저희 ERE는 repository가 3tier가 되면서 기존에 DB 계정을 쓰던 부분들이 웹 계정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모델 마트 관리를 위해서 ERE가 필요했었었는데 이제는 웹 기반으로 Mart Admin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훨씬 더 편리하게 repository들을 관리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리 편의성 부분에서 웹 기반의 Mart Admin을 통해서 사용자를 정의하신다거나 모델에 대한 권한들을 매핑하시거나 세션을 관리하시거나 라이브러리를 관리하는 catalog managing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손쉽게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윈도우 서버 환경이라고 하시면 Active Directory와의 계정 연동을 통해서 훨씬 더 기업 보안 표준과의 통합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ER인과 그다음 팀 모델링을 위한 마트 서버, 그리고 표준 기반으로 하시기 위한 제니랩 ERA, 그리고 웹 기반으로 많은 현업 사용자나 기업 내 사용자들이 ERD 자산들을 공유하고자 하신다라고 하면 웹 기반의 모델 viewer를 통해서 이런 작업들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viewer는 기존보다 많은 부분이 향상되어져서 IE나 크롬과 같은 multi browser를 제공을 하고 HTML5 기반이고요. 그다음 non ActiveX 환경에서 하실 수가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그램을 캡처한다라든지 다이어그램 상에서 entity들을 이동하신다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손쉽게 하실 수 있고, 기존에 logical 모델과 physical 모델을 분리해서 보셨었는데 logical과 physical 모델을 한 번에 다이어그램상에서 보실 수 있는 기능들도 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